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스프렁키 뭐시기지? 아, 스프렁키를 정확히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스프렁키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재미있게 봐주세요. 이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이거를 클릭, 아니 클릭이래. 이거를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하면은 소리가 납니다. 왜 이렇게 귀엽냐. 다시 이렇게 누르고 누르면은 사라집니다. 여기 밑에 검은색은 공포 모드인데 저는 무서워서 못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 아까 해봤는데 너무 무서웠어. 생각만 해도 끔찍해요. 지금 그런 것도 나오고. 저는 그런 거 못해가지고 공포 모드, 잠깐만요. 아까 광고가 나와가지고 잠깐 꺼졌습니다. 네, 밑에 공포 모드는 저는 무서워서 못하겠고요. 일반 모드만 하겠습니다. 이런 것만요. 귀여운 것만. 그리고 음악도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음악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Hello, would you like to have some fun with us right now? Come on, go sing along with us in this fun time. Hello, would you like to have some fun with us?
잠시만요. 제가 음악 다 만들고 올게요. 노래 다 만들었습니다. 어떠나요?
Right now, come on, go sing along
잠시 음악 감상하겠습니다.
time. Hello, would you like to have some fun with us right now? Come on, go sing along with us in this fun time. Hello, would you like to have some fun with us right now? Come on, go sing along with us.
자, 이제 다른 노래도 한번 해볼게요. 네. 이번에는 한 개 한 개씩만 한번 해볼게요. 한 개 한 개씩 소리 들어볼게요. 전 이 소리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도르르르. 잠시만. 광고가 끝없이 나오네요. 깡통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확한 이름을 몰라가지고. 뚜두뚜두두. 다른 것도 탬버린도 퉁퉁퉁. 다른 것도 드럼. 퉁퉁퉁. 너 생각보다 괜찮은데?
똥땅똥땅똥땅똥. 생각보다 귀엽네요. 잠시만. 어, 뭐야. 눈 꿈벅꿈벅거리는 거 왜 이렇게 귀여워. 여러분, 안녕. 다음 영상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 저 재미있는 게임이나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위에 영상 뜨면 영상도 클릭해주세요. 진짜 안녕.